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의 그 마음속에 있는 슬픔, 고민, 우울함, 걱정을 한 큐에 날려드리는 영상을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3% 넘게 어떻게 보면 급락을 했는데요. 왜 급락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영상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급락의 원인은 요겁니다, 여러분. 미국 국채 10년물, 자, 3.94, 2%가 올랐어요. 2%. 2%면은 국채금리로 치면 급등을 한 겁니다. 근데 이거 요거 이제 일봉이니까 뭐 뭐지? 뭐 올랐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2% 올랐는데 갭으로 떠서 갔기 때문에, 자, 10년물 국채 여러분, 이게 이제 3개월 차트거든요. 3개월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제가 작년에 국채 10년물 국채가 이제 4.98, 5까지 거의 찍었다가 지금 거의 한 3 밑으로 내려와, 거의 3% 후반으로 왔죠. 왔다가 다시 좀 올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게 추세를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추세는 예, 미국 국채 10년물의 추세는 하락 추세다. 자, 일시적으로 이게 반등이냐 아니면 지속적인 반등이냐라고 봤을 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일시적인 반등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채권 금리가 올라가면 주가에는 반대로 움직입니다. 그걸 여실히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 미 증시에서 기술주들이 많이 조정을 받았는데 어쨌든 그 여파로 우리가 같이 두드려 맞았다. 제가 또 제가 여러분께 누누이 강조드렸던 거, 다 같이 두드려 맞는 건 괜찮다라는 거. 학교 다닐 때 나만 불러내 가지고 너는 왜 공부 못하니, 왜 뭐 문제가 있니, 그 두드려 맞, 이건 문제가 있어, 이거는. 근데 다 불려 나와서 저 옆에 있는 코쟁이 반도 두드려 맞고 옆에 저 하여튼 다 두드려 맞으면 문제 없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보시면, 자, AMD, 예, 거의 6% 두드려 맞았어요. 6%. 우리보다 더 거의 2배 가까이 두드려 맞았습니다. 자, 인텔 같은 경우에도 5% 가까이 두드려 맞았어요. 예, 우리는 5대 맞을 때 AMD 6대 맞고 인텔이 5대 맞을 때 우리는 3대 맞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도 거의 5대 맞고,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3대까지 딱 때리고 한 대 더 때리려고 했는데 엉덩이를 안쪽으로 싹 하면서 손을 이렇게 딱 당기니까 살짝 반만 맞은 거예요. 예, 3.5. 뭐 삼성전자 뭐 거의 요 정도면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뭐 하지만 오늘 3% 초반인데 뭐 선방했다. 뭐 그렇게 저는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ASML도 5% 이상 급락을 했습니다. 결론은 뭐다? 예, 다 같이 두드려 맞았다. 왜? 예, 금리 때문에. 그래서 예, 금리가 오른 이유는 이제 시장금리가 급등을 했는데 금리 인하 속도가 예상보다 늦을 거 아니냐, 뭐 이런 스토리는 당연히 있는 겁니다. 제가 좀 이따가 뭐 기술적으로나 뭐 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증권가에서는 오늘 또 리포트 쭉쭉 나오더라고요. 제가 쭉 보니까 최근에 이제 금리 상승을 일시적인 것으로 보는 시각이 상당히 우세했습니다. 저도 동감을 하고요. 신한투자증권 보고서 보니까 예, 투자자들이 가격에 반영해 놓은 올해 금리 인하 전망이 상당히 공격적이었고 따라서 단기적 되돌림이 나타날 수 있다. 하지만 금리 하락 추세가 변한 건 아니고 반등의 강도 역시 크지 않을 것이다. 저도 동감하는 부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금리 추세가 중요하다라는 것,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SK증권은 오늘 또 이런 재밌는 내용이 있던데 국내 증시는 중국 양회가 언제냐면 내년 한 3월이에요. 여때까지는 충분히 상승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했고요. 왜냐하면 중국 양회에서 어떤 그 호재와 경기 부양과 관련된 좋은 호재가 나올 거기 때문에 어떤 호재가 나올지 모르지만 그 호재 발표 전까지는 오를 거다, 그렇게 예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고려하면 다음 달까지는 최소한 코스피 지수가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의 조정은 매수 기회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걸 참조하셨으면 좋겠고, 자, 여러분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를 볼 때 여러분들께서 외국인들을 이렇게 왜 살까? 삼성전자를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살까? 작년 삼성전자 매수액이 거의 한 25년 만에 최고치인데 왜 이렇게 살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반도체 수출액 추이입니다. 지금 110억 달러예요. 작년 12월 달 110억 달러. 물론 이번 달 다음 달 나와봐야 알겠지만 지금 추세가 확확 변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의 주력 산업인 삼성전자의 이 반도체가 긴 불황의 터널을 빠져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2년간 글로벌 경기 침체 그리고 미중 갈등 뭐 이런 걸로 반도체 경기가 크게 이제 얼어붙었는데 수출까지 줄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기업이 이제 수조 원대 적자를 냈는데 이렇게 스프링을 한번 안쪽으로 이렇게 막 꾹 누르면 튕겨져 나올 때는 더 크게 튕겨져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게 지금 이제 숫자로 지표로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반도체 가격이 반등하기 시작을 했는데 수출도 20% 이상 크게 늘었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인공지능, AI 관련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고 국내 기업들이 관련 신기술하고 제품을 잇따라 공개를 하면서 제2는 아니고 제3, 제4의 우리 한국 반도체 전성시대가 다시 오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12월 달에 110억 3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4조 3천억 되는데 수출을 했지요. 이게 지금 전년, 그러니까 2022년도 보면, 2022년도 12월 달 보면 같은 기간 대비 21.8% 증가한 겁니다. 작년 11월보다도 15%가량 증가를 하면서 상당히 가파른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 전체 무역 수지는 44억 8천만 달러로 흑자입니다. 반도체가 상당히 크게 효자 노릇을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1분기는 어쨌든 간에 바닥을 찍고 뒷심을 발휘해서 상당히 좋을 것 같다. 이번 1분기는. 그래서 상당히 기대해도 좋을 것 같다. 일단 우리가 주가는 여러분, 주가는 결국 실적입니다. 첫째도 실적, 둘째도 실적, 셋째는 수급인데 지금 첫째와 둘째가 다 받쳐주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립니다. 그래서 반도체 지금 수출 증감률이 2022년 4분기가 마이너스 25%, 작년 1분기가 마이너스 40%, 작년 2분기가 마이너스 34%, 3분기가 마이너스 22%였다가 10월 달이, 작년 10월 달이 마이너스 3%로 집계된 이후에 작년 11월부터 12.9% 증가, 그리고 지난해 12월에는 수출이 110억 달러를 기록해서 2022년 9월 이후 15개월 만에 100억 달러 돌파거든요. 12월 반도체 수출 증가율도 21%. 지금은 우리가 다른 거 보지 말고 뭘만 보자? 예, 숫자만 보자. 예, 요거 다른 거 막 여기저기 이야기가 많을 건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요 숫자에 집중하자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삼성전자 일봉입니다. 예, 5일선을 이렇게 시원하게 깼죠. 자, 시원하게 깼는데, 삼성전자 이제 매도를 하려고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아이고 저때 팔걸, 79,800원일 때 팔걸, 괜히 못 팔고 가지고 있게 됐네, 이런 생각을 아마 할 거예요. 그런데 매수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오히려 매수 찬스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얼마까지 빠질지는 몰라요. 자, 그렇지만 일단 5일선을 깼기 때문에 이제 검정색 11선, 노란색 21선까지는 최소한 열어두자, 75,000원까지는 열어두자, 마음 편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자, 그런데 자, 일봉을 보면 뭐 끝없이 내릴 것 같지만 여러분, 자, 주봉을 보면 자, 지금까지 작년 10월 달부터 지금까지 쭉 이렇게 상승해 왔는데, 상승을 할 때 주봉을 보시면 자, 이게 5주봉, 핑크색이 그 5주봉인데 보시면 항상 이렇게 핑크색 5주봉을 타면서 가요. 그러니까 부딪히면서 간다라는 거예요. 좀 이격이 벌어지면 또 부딪히고, 이격이 벌어지면 부딪히고. 자, 이 5주 선이 어디에 와 있냐면 거의 한 75,000원대 와 있습니다. 자, 일봉도 지지선이 75,000원, 자, 주봉도 75,000원. 그러니까 이번 조정이 그렇게 깊지 않다면 조정의 깊이는 우리가, 그러니까 요거는 어디까지나 예측의 범위입니다. 이렇게 맞추는 범위가 아니라 한 75,000원 정도 까지는 올 수 있겠다 해서 매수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부터는 어떤 점진적인 매수도 가능하다. 물론 어디까지나 예측이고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너무 우리가 이 자리에서는 지금 그렇게 걱정할 자리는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